용팀장의 인사이트 싸대기.
토마스 풀러 명언 4부, 작성자 이자희, 편집 김용래. 명언만을 추려 펴낸 책과 달력도 있고 명언만 다루는 사이트들이 많이 늘었다. 대부분 무상 공유다. 지식과 경험의 공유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아름다운 일이다. 세계적인 명사 중에는 아낌없이 강연 자료를 나누는 분들이 있어 존경스럽다. 다 퍼주고 나면 그만큼 끊임없이 더 새로운 것을 찾아 익혀 또 나누어준다. 한국에도 대기업 대표이사 출신인 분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강연 자료 그대로를 다운로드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분도 있다. 명언으로 돈 벌려는 사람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미지도 고르고 배경 화면으로 쓰거나 출력을 하도록 해주는 사이트도 여럿이다. 미숙하지만 번역 소개하는 것은 빚을 갚는다는 느낌 비슷하다. 뜻 있는 분들이 더 세련되게 단어와 문장을 고쳐주어 나눌 것이다. 토마스 풀러는 영국 성직자, 역사가다. 한글로 정리된 것은 불과 40개 정도라 신뢰 있는 외국 명언 사이트와 검색을 통해 찾고 추려서 약 157개를 정리했다. 토마스 풀러의 명언 모음 마지막 4부. 토마스 풀러, 영국 성직자, 역사가, 사후 출간된 영국의 가치관 저자로 이름을 남겼다. 다작 작가로 최초 직업 작가 중 한 명이다. 13세에 퀴네스 칼리지에 입학하여 16세에 학사, 20세에 문학 석사가 되었다. 운반에 뛰어났고 27세에 신학 학사를 취득하여 28세에 케임브리지 세인트 베네스 교회 부목사가 되었다. 저서 브리튼 교회의 역사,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역사, 에식스 대수도원의 역사, 신성국가 세속국가 등이 있다. 악마는 구두쇠의 가슴 안에 음울하게 웅크리고 있다. 친절한 얼굴로 건네는 선물은 두 배의 선물이다. 만족이란 연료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을 제거하는 것이다. 열정적인 사람은 함께 도망칠 말 등에 올라탄다. 고결한 겸손을 존중하는 자부심은 종종 겸손의 망토를 빌려 이를 숨긴다. 사람은 자기 믿음에 따라 살지 않은 사람을 믿지 않는다. 모든 질문이 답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한 가지 일로 사람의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없다. 명성은 행동의 메아리로 세상에는 마지막 솜씨만 반복하여 울려 퍼지지만 명성은 모든 행동과 관련이 있으며 종종 그 이상의 것이다. 우리는 헌신적인 표정과 경건한 행동으로 악마의 본성 위에 사탕발림을 한다. 신의 장녀인 빛은 창작물의 여주인공이다. 날씨 변화는 바보들의 담론이다. 눈이 없는 사람들 속에서는 외눈박이가 왕자다. 잔혹함은 늘 두려움에 휩싸인 폭군이다. 우정이 드물다고 친구가 드문 것은 아니다. 코가 큰 사람은 모든 사람이 자기 코에 대해 말한다고 생각한다. 빵도 먹고 나면 곧 잊혀진다.
눈에 덜 띄는 형태로 남은 것을 기억이라고 한다. 기억은 마음의 냉장고 찬장에 보관된다. 남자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재산 아니면 최악의 재산은 바로 그의 아내이다. 좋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은 병도 두렵지 않다. 분노는 영혼의 힘줄의 하나다. 먼저 자신을 완전히 정복해라. 그러면 아내를 쉽게 다스릴 수 있을 것이다. 아는 것이 거의 없는 사람은 아내에게 아는 것을 모두 말한다. 만약 당신이 주인이라면 종종 장님이 되고 하인이라면 귀머거리가 되어라. 사람은 누구나 기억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잊어버린다. 결코 사업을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지 마라. 돈을 번다고 생각하면 해낼 수 있다. 자신의 죄악에 대해 겁을 먹느냐 아니면 겸손해지느냐 그 차이는 크다. 마음에 둔 황금보다 손에 쥔 황금이 훨씬 낫다. 아름다운 여성의 눈길을 주지 않는 것은 상처를 주는 일이다. 쐐기풀을 무서워하는 사람은 풀밭에 오줌을 안 눈다. 선물을 들고 오는 자에게는 문이 열려 있다. 친구가 당신의 잘못을 꼬집어 말한다면 항상 그는 당신에게 전부 털어놓지 않는다고 상상하라. 논쟁에서는 어리석거나 자만하고 공격적이며 짜증을 내거나 우월감을 보이거나 광대짓 하는 사람과는 다투지 마라. 사람이 한 번 넘어지면 모두가 밟아 뭉개려고 한다. 달걀 깨려고 도끼 가져오라 하지 마라. 기억은 지갑과 같다. 꽉 차서 닫은 수 없으면 모두 빠져나간다. 많은 것을 먹어 치우려는 개걸스러운 호기심에 주의하여 기억에 대한 식탐이 소화를 망치지 않도록 하라. 안전은 위험의 어머니요, 파멸의 할머니이다. 새 상처를 만들지 않도록 상처를 너무 깊이 살피지 마라. 남성은 친절에 보답하는 것보다 상처를 복수하려는 경향이 더 강하다. 경미한 작은 부상은 아무 일도 없게 된다. 비난하는 것보다 올바른 칭찬이 더 어렵다. 1년 내내 너무 큰 집보다 하루 너무 비집은 집이 낫다. 인쇄업자가 분실한 책에서 얻는 배움이 가장 크다. 아무것도 약속할 수 없다면 진짜 가난한 사람이다. 가진 것이 없는 것이 가난이 아니라 많이 가지려고 갈망하는 것이 가난이다. 사회 한 계층은 최고로 번영하고 다른 계층은 곤경에 처하길 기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쪽 얼굴을 꼬집는 동안 다른 한쪽 얼굴로 미소를 지을 수 있는지 시험해 보도록 하라. 감사합니다.